보시고 그렇게 할게요. 네. 그 다음에 오른쪽 가운데 봐주세요. 그다음에 오른쪽부터 먼저 봐주시고요. 그 다음에 가운데, 그 다음에 왼쪽 봐주시고. 봐주세요. 네. 그 다음에 가운데 봐주세요.
안녕하세요. 유동근입니다. 날씨가 차가워졌습니다. 여러분 감기 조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아까 기자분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왕 역할도 많이 하시고 뭔가 되게 근엄하고 말도 없고 왠지 이렇게 무서우실 것 같은 이미지가 있으셔가지고 긴장을 많이 하고 항상 이제 긴장 상태로 현장에 절대 조 감독님한테 절대 30분 먼저 저를 불러달라고, 저 절대 선배님보다 늦게 와서 혹시나 <laughs> 무슨 일이 아무 일 없었으면 좋겠다, 차가 밀리거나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그냥 콜타임을 미리 당겨달라, 이렇게 저는 만반의 준비를 하고 이제 현장에 가는데요. 선생님이 너무 이렇게 장난도 잘 치시고 장난꾸러기 같은 면이 있으신 거예요. 그래서 이건 뭐지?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끝까지 항상 화기애애하게 촬영할 수 있도록 저뿐만 아니라 모든 스태프들한테 재밌게 잘 해주셔가지고 편하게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난 그것도 모르고. 처음에 저는 이제 비교적 우리 진서 씨하고 많이 이제 만나게 됐죠. 네. 우리 정훈이는 정훈이가 이제 그 본인이 얘기했듯이 본의 아니게, 예, 그래서 그랬을 때 이제 좀 안타까웠고, 또 현장에서 저 친구한테 제가 잘해줘야 되겠다 생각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이제 진서 씨나 이제 우리 이제 또 광록 씨나 다 현장에서, 현장이 이제 저희들의 무대겠죠. 어떻든 간에 무대의 생활을 떠날 수 없는 사람들이니까. 그러나 우리 정훈이는 연기가 좋아서, 영화가 좋아서 용기를 내서 본인이 이 작품에 출연하게 됐으니까 또 어떻게 보면 손님이라서 아, 저 친구 참 잘 좀 편안하게 해줘야 되겠다. 근데 그런 일 이제 계기로 해서 상당히 이제 어떤 세대 차이를 떠나서 서로 남자 간의 어떤 교류도 그 느낌으로 느낄 수가 있었고, 우리 진서 씨는 이제 촬영을 현장에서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되는 그런 경우가 좀 많았어요. 예. 그렇다고 해서 우리 박 감독이 먼저 찍어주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가니까는. 그러니까는 저는 아무래도 이제 현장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작업을 해야 되고, 근데 그렇게 본인이 많이 기다림에도 불구하고 늘 그걸 긍정적으로 받아주는 데 대해서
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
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 축하의 노래가
죄송합니다. 지금 시스템이.
<laughs> 글쎄 말이에요.
네.
예. 그래서 그리고 또 채식주의자예요. 예, 고기를 전혀 못하니까 우리가 촬영 현장에서 보면 도시락이 오는데 거기에는 기본 뭐 불고기 몇 점 뭐 그렇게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도 불평 한마디 없이, 그래서 그런 점도 어깨너머로 봤을 때 굉장히 좋게 봤고요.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세월에 밀려서 후배들이 많더라고요. 저 자신도 모르게. 그래서 저 사람들한테 내가 먼저 다가가야 되고 많이 들어줘야 되고, 그런 것도 하나의 또 현장에서 요즘 느끼는 배우 수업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렇게 또 느끼고 있답니다. 이제 이 영화를 저희가 제일 이제 부산에서 촬영할 때 한 30일 정도 저희들이 부산에 있었어요. 그때 비가 많이 왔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때 이제 우리 감독, 스태프, 또 배우들 그 시간에 많이 친숙해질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우연찮게 됐었죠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항상 현장에서 영화는 확실히 촬영 기간이 길다 보니까 가족이 되더라고요. 그런 작업은 참 해보니까 좋고 늘 그런 작업이 또 부러웠었고 그랬습니다.